에, 그러네.
개 잡았어요.
아, 나트륨 너무 많이 섭취했어?
나 나도
미나 안녕? 안녕. 아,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어요. 야, 니네 오빠 좀 어떡해. <laughs> 오빠 어디 갔어? 어, 지금 누나, 언니, 언니. 뛰어. 뛰어가. 그렇게 하면 날아가지도 않겠다. 더 가까이 가야지. 심하게 안 걸리더라고. 얘들아, 차로 갈까, 이제? 왜 이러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거예요? 어, 힘들어.
나 건이한테 갈 거야.
현이 누나.
아니,
아, 고기 진짜 맛있다.
음! <laughs> 귀여워.
어, 잘 먹네.
아빠 나도
어, 저 젓가락 같이 줘줄까?
예, 약간 미국 스타일이야, 약간.
저기 매달 한 번씩이야.
그냥. 아, <laughs> 네.
이렇게 먹은데.
여, 여, 이제 좀 겨울이면 좀 추워서 안 될 것 같아.
야, 야, 쟤 땅바닥에 주워 먹는 애 누구 딸이니, 저거.
아, 괜찮아.
<laughs>
안, 안 죽어.
응. 조금, 조금이라도 떨어진 걸 못 참아. 다 먹어야 돼.
아, 그럼. 이미 내 거라고 이- 인식된 것
더 주세요.
어디 다 먹었어?
중에 떨, 뭐, 안 먹을 수 없어.
아, 귀여워. 선이 더 달래.
진짜 여기 딱 켜지면 일 분 만에 딱 다 없어져.
아니, 만나카.
이거, 이거, 음,
아, 선이에요? 아.
나는 왜 이런 진라면도 못 먹을까?
예약, 예약하는 거 딱.
왜 진라면, 진라면 선아 애기들은 짜파게티 먹잖아.
몇 시 문 열어, 열두 시에 문 열어,
우리 선 진라면도 먹는데.
음.
아홉 시에 문 열어.
그래. 아, 요번에도 깜빡하고 못할 뻔했는데 확인했어.
공부하고 있어.
시, 십일월 달에도 확인했어.
행복하세요.
<laughs>
음, 그러면서 먹잖아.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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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좀 닦아줘.
우와! 일 번 했어, 방금이나. 하나, 둘, 예! 간다!
로데오를 찍고 있어, 지 혼자. 속도 올렸어?
니꺼 없어.
민나?
니꺼, 니꺼! 니꺼, 니꺼!
<laughs> 어, 해봐. 한번 쳐. 톡! 톡! <laughs> 이야, 다쳤어, 다쳤어. 미나 네 개 다쳤어. 이야, 다쳤네. 미나가 네 개 다쳤어. 성공, 성공. 성공했어, 성공했어. 그렇지.
오, 잘하는데.
미나 공 할 거야? 어, 미나 해. 어, 나도 있다.
아, 방심했어, 너 때문에.
<laughs> 귀여워. 점프! 귀여워. 점프! 어, 또 일어나. 옳지! 점프! <laughs> 아, 귀여워 죽겠네, 진짜. 점프! 어이구, 잘하네. 점프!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허리 허리 만들어줘. 살까지 가격 많이 엄수.
이런다고 만들어줄 허리였나? <laughs> 우리 그치, 아가?
막 허리 만들어지.
이러라고 허리 만들어줄 허리인가? 귀여워.
벼가 돌아가게 되면 일로 내려오면 벼가 퍽퍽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현미쌀이 되는 거예요.
음. 한번 구경하.
현미를 고정, 여기서 고정을 하게 되면 이제 백미가 되는 과정을.
궁금했던 곳이야? 들어가 봐.
응, 아까부터 계속 저거 보고 있어.
응.
무지개 이게 이거 농장만 하다.
얘 끝도 없이 참 이게 한두 마리씩은 길렀지.
어머머머, 소, 선아 일로 와봐.
어, 근데 아니 소 왜, 소 원래 이렇게 컸나?
소가 진짜 커, 민아야, 선아야.
약간
얘들 차고 니들 구경하고 있다 쭉 나와서.
어머, 얘 진짜 크다. 선아 뭐야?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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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어머.
째버스다, 째째, 째째버스다, 째째버스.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진짜 똑같이 생겼어. 가자.
네. 조용히 해줘. 나 책에서 찾아보고 있어.
<laughs> 책에서,
뭐야?
조용히 해줄래?
책에서 찾아보고 있대.
되게
아이고, 참.
찌찌, 땡.
우리 날아갈 거예요?
네.
날아갈 자신 있어요?
네.
갈까요, 우리? 맞아, 아까 그 영화에서 나왔지. 천수만.
할 줄 아네. 아이고, 됐다. 여기도 해, 그럼.
응.
여기도 해.
왜 이러니? 아우, 아주 그냥 쫙쫙 펼쳐져 있네, 그죠?
무슨 풀밭이 있는데?
가면 되지 그래. 가잖아. 네가 먼저 가.
아, 내가 저기 보는 거구나.
논 보여, 논?
이것 좀 가, 어, 눈 보여, 눈만 보여.
아, 사, 좀 이따.
저기 보자.
논 안 보여.
우와, 우와, 저쪽에 멀리까지 다 보인다.
요쪽에 바다도 있다가.
그냥.